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빠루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주문했던 화목난로가 배송이 와서 이걸 언박싱 해볼까 합니다. 이 화목난로는 그 네이처하이크 데스크탑 그 10만원대 화목난로가 아니고 바닥에서도 사용 가능하고 이 받침대를 결합해서 데스크탑용으로도 변환해서 사용할 수 있는 화로대예요. 거두절미하고 일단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거를 눕힐게요. 눕혀서 이거는 내열 유리가 한 번에 결합되어 있는 상태로 오네요. 이렇게 다리를 펼치셔서 이렇게 바닥에 놓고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개폐구가 있어요. 설명서를 봐야겠다. 일단 뚜껑을 열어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사를 풀러서 뚜껑을 열어볼게요. 그냥 열리네? 아, 요렇게 잠금 장치가 이렇게 편하게 돼 있어요. 아, 이거
A few moments later.
잠금 장치가 따로. 야, 미치겠다, 이거. 뭐냐, 이거.
A few moments later.
됐다! 이거 어떻게 했냐면, 아이고, 기스 날 것 같으니까 얘를 좀 위에다 올려놓고 할게요. 얘를 이렇게 당기니까 열려요. 아우, 여기는 안 당겨져. 아우. 일단 연통부터 빼볼게요. 연통은 이렇게 4개 들어있고, 이게 이 문을 열고 닫고 하는데 쓰는 도구가 들어있어요. 아니, 손으로 꽉 잡아 당겨도 안 열리던데 이걸로 될까? 이걸로 여는 건데 이렇게 걸어서 여는 건가? 아우!
이거 좀 밀고 당겨볼까? 얘가 이렇게 뻑뻑해서 꽉 물고 있었어요. 이렇게 얘를 밀고 열면 잘 열리는데 이쪽이 잘 안 열리니까 뒤쪽으로 하고, 이거 조금 사용할 때 쉽진 않겠는데요. 얘를 뜨거우니까 못 만진다고 생각하고, 열변형이 오면은 열고 닫기가 쉬워질까 모르겠는데 열었어. 그럼 닫을 때는 그래서 일단 되긴 됩니다. 아우! 그래도 스테인리스가 마감이 좀 잘 돼 있어서 손이 여기 안에서 왔다 갔다 할 때 비진 않네요. 약간의 그렇게 날카롭진 않습니다. 나름 그래도 조심해야 되고. 보시면은 이렇게 공기 흡입구가 있거든요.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데, 이게 에어커튼의 기능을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써봐야지, 한번 내일 가져가서 써봐야지 알 것 같고, 이 양쪽으로는 그 공기 출입구가 없습니다. 위로만 흡입구가 있고, 이렇게 제 받침대가 재를 따로 배출할 수 있는 곳은 없어요. 유리창은 약간 노랗네요. 저번에 펠릿난로하고 비슷하게 나름 두께도 있고 열 변형도 생기지 않을 것 같은 그 정도의 두께의 스테인리스입니다. 그리고 이 304 스테인리스는 부식성이 강하고 변형도 많이 없다고 해서 화목난로에서는 좀 좋은 소재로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고민 없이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됐고, 무엇보다 잘 탄다고 하니까 그 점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에는 받침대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똑같이 완충재로 포장이 돼 있고, 이렇게 완충재를 걷어내면 이렇게 우드 받침대가 나옵니다. 이 우드 받침대에 이렇게 딱 장착을 해서 테이블에 이렇게 놓고 사용하면 정말 좋겠죠. 확실히 깔끔하네요. 여기 이렇게 이탈되지 않도록 고정하는 후크도 있고, 이쪽은 막혀 있는데 이쪽은 뚫려 있습니다. 이런 구조로 봐서는 손잡이가 있는 트레이를 넣으면 여기도 약간 오븐 기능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안에다가 뭐 닭날개라든지 이런 거 고기를 익혀서 드실 수 있을 것 같고, 딱 그 정도 사이즈는 나오는 것 같아요. 테이블 위에서 이렇게 화로대로 쓰셔도 되고, 뚜껑을 닫고 연통을 연결해서 화목난로로 쓰셔도 되고, 저는 궁극적으로 이 테이블 위에서 화로대 같은 용도로 사용하려고 구매했거든요. 아내도 연기를 싫어하고 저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연기를 최대한 피하면서 불멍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이 방법이 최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로 구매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 네이처하이크 화로대가 연통이 4개 정도로만 구성된 거 보면 실내용보다는 이렇게 실외에서 사용하라고 구성이 돼서 나온 것 같거든요. 근데 뭐 실내에서도 쓸 수 있으니까 저는 뭐 겸용으로 쓰려고 구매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화목난로를 실내에서 쓰려면은 연통을 추가로 많이 구입하셔야 되고요. 이 제품에는 댐퍼가 따로 없어요. 그래서 공기 흡입구로 조절을 해줘야 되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댐퍼를 하나 호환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껴지고, 댐퍼를 호환 제품 하나 구매했고, 연통 안전망도 하나 구매를 했고요. 그러면 댐퍼를 쓰면서 좀 안전하게 쓸 수 있죠. 좀 짧긴 한데 짧으면 하나 더 추가로 구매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끈은 다 제가 연결해 놨거든요. 불티 방지하면서 흔들리지 않게 고정할 수 있는 세트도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추가 연통은 따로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저는 네이처하이크 펠릿 난로가 있어서 그 연통을 같이 호환해서 쓰면은 충분한 높이가 나와서 연통을 구매하지 않았고, 이런 댐퍼나 다른 옵션들은 호환이 되는 제품을 구매했어요. 정품은 가격이 좀 나가고 해서 인터넷으로 알아보니까 정확하게 호환이 되는 제품이 있어서 저렴하게 괜찮게 구매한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이렇게 언박싱만 해봤고요. 다음에는 이거를 사용해 보면서 한번 정리를 해가지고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저렴한 10만원대 화목난로가 있는데 굳이 왜 이 상위 제품을 선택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해 볼 테니까 그 영상도 한번 기다려 주시고, 영상이 나름 유익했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는 빠루였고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Up and the blinds pulled down. You love it when nobody's around. I wanna call out round town, but you bite my lip, don't make a sound. I'll be damned if I'm leaving without you.